어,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찾으셨으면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들을 사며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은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하나님으로 사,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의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혹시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이제 명절 기간 동안에 오랜만에 가족들 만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분명히 좋은 일도 많았지만 마음에 아픈 일도 있고 어려운 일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가정 가운데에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알고 그 뜻을 구할 수 있는 우리 흐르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작게는 정말로 이렇게 가족들부터 하나 되는 것이 정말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각자 각기 다른 환경과 다른 삶을 살아가고 성격도 다르고 원하는 바도 다르기 때문에 매번 서로 다른 곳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렇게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다가도 어떠한 공동적인 어려움이 닥치게 되어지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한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이 또한 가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족이라는 공동체는 굉장히 신비한 공동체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하나 되는 것인지, 하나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드로전서는 우리가 어떻게 쓰여졌으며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이 누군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떠한 상황에 놓였는지에 대해서 아는 것이 말씀을 깨닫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베드로전서는 일반적인 성도들에게 쓰여진 것이 아니라 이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이러하듯이 소아시아의 여러 군데에 퍼져 있는 그리스도인들, 즉 디아스포라에게 전달되어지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도대체 왜 흩어지게 되었냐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한다는 이유로 그들은 여러 가지 박해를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 유대 공동체에서는 하나님, 하나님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그들에게서 배척을 당하게 되고, 그 당시에 강대국이라고 하는 이 로마라는 세상에서는 예수님을 또 믿는다는 이유로 그들에게 배척당했기 때문에 그들이 도저히 발붙일 곳이 없던 것입니다. 그 유대 공동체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이렇게 밀려나게 되고, 로마에서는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렇게 배척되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도저히 모여서 살 수 없고 각각의 위치에서 흩어져서 자신들의 신앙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베드로는 이들에게 분명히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너희는 이 땅 가운데의 유업보다 하늘에 분명한 너희에게 유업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 하나님의 마음을 풀어준 것이 바로 이 베드로전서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의 주된 내용 일 장에 보게 되어지면 그렇습니다. 너희는 각각의 자리에서 흩어진 나그네적인 삶이다 라고 합니다. 한국어로 나그네는 무엇이냐면은 이제 내가 이렇게 정처 없이 걸어가다가 분명히 거할 곳이 없는 걸어간 나그네 인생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한 곳에 거주하지 않고 이곳 저곳에 옮겨 다니는 것을 나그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이 땅의 것이 전부인 것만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분명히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망을 불어넣어주는 것이 오늘 본문인 베드로전서의 이야기입니다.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 디아스포라에게 이 땅의 유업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떠한 물질들과 대조되어지는 하늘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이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이것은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각자의 분명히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지난주에 이야기했다시피 우리가 해야 될 싸움은 하나님께 붙어있는 싸움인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내가 어떠한 일들을 넘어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붙어 있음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고난 가운데 주신 유익이 무엇인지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분명히 우리는 여러 가지의 어려움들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그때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의 고난들입니다. 내가 죄 지어서 오는 고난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가 겪게 되어지는 선한 고난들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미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고난도 주시지만 이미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는 유업을 갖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laughs> 믿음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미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로레나 미안해. 아유리가 영어를 잘 모른다. <laughs> 영어로 이야기하는, 아, 너무 웃겨가지고 미안하다 로레나. 아, 영어를 아유리가 안 배웠어. 예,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유이, 유이, 유업이 우리에게 어떻게 <laughs> 오게 되어지는 것인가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유업을 쌓아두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유업을 우리가 갖게 된 경유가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면은 우리가 오늘 본문 앞에 절들에 나오는 내가 받아야 될 죄에 대한 고난들을 이미 예수님께서 담당해 주셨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아멘.
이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죄의 결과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은혜 가운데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받아야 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우리가 자유롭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렇듯 죄에 대해서 자유함을 누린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요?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사 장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그 후로는 무엇이냐면은 더 이상 내 욕심, 내, 나의 어떠한 자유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비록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왜 그러신가요? 내 죄를, 나의 죄를 내가 담당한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값을 내가 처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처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요? 이제 이후에 나오는 음란, 정욕, 술 취함과 방탕과 향랑과 무법한 우상 숭배하던 우리의 기존의 삶에서 돌이키라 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동안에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면 어떻게 돼요? 나의 생각과 나의 방법대로 살아가고 있었다면 이젠 그 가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삶 끝에는 분명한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 분명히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냐에 따라서 어떻게 되어지나요? 그 끝에 그 삶의 모습대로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아멘. 이 심판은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있는 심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그 죄의 값을 내가 해결했어야 돼요. 그러나 그 죄의 값을 내가 해결할 수 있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누가 해결해 주셨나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한 그 죄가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칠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우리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져 있다라고 이렇게 이릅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가 죽은 뒤에는 분명한 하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삶에 대해서 책임을 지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 명절이 지나자마자 너무 심판 심판하면서 우리의 삶을 벼랑 끝으로 몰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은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분명히 우리는 죽은 이후에 심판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 심판에 대한 결과를 이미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떻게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를 죄에 대한, 우리의 죄에 대한 삯을 예수님께서 단번에 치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심판의 이야기라는 것이 듣는 자들마다 조금 다르게 이야기돼, 이해되게 되어질 것입니다. 분명히 이 심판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렵고 두려운 이야기 같지만 반면에 성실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돼요? 그 심판이 하루빨리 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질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이제 무언가를 해놓고 있어라 라고 했을 때에 내가 만약에 설거지를 해놓고 있어라 그랬는데 부모님이 이제 오실 때가 되었어요. 그런데 내가 설거지를 안 해놓고 있었으면 어떻게 되나요? 부모님이 오실 때에 이제 혼날 거를 대비해야 되니까 두려움과 떨림이 있습니다. 반면에 내가 부모님이 시켜놓은 그 설거지를 다 해놨어요. 그러면은 부모님이 오시는 것을 얼마나 기다리겠어요. 내가 이제 설거지 쫙 한 거 보여주고 칭찬을 받아야 되니까. 이 심판이란 것은 우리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의미라는 것이에요. 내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잘 믿고 살아가면 어떻게 돼요? 그 심판이 올 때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이러한 칭찬을 들을 것이고, 내가 만약에 거짓되고 죄악된 삶을 살았다면 어떻게 돼요? 그 죄에 대한 삯을 내가 치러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심판이라는 것은 결코 안 좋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의 수신자인 이 흩어져 있는 나그네들에게도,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심판이라는 것은 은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 오늘 본문은 어떻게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나요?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함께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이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이 왔으니 우리는 근신하여 깨어서 기도하라 라고 이렇게 기, 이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동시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내야 되나요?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아멘. 서로 깊이 뜨겁게 사랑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로에게 보여지는 허물을 감쌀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없으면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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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허물들을 감싸낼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더욱 뜨겁게 사랑하게 되면은 그 어떠한 허물일지라도 어떻게 돼요? 덮어줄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키워보면은 자녀들이 말을 굉장히 안 들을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안 들어서 화가 이렇게 머리 끝까지 치밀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녀가 사랑의 이쁜 말을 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돼요? 이 모든 것들이 녹아내려지게 되어집니다. 왜요? 왜 그런가요? 그것은 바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야말로 모든 허물들을 덮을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던 죄 있는 인간들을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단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죄의 삯을 감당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 대접할, 대접할 때 어떻게 한다는 것이요? 원망 없이 하라라는 것입니다. 이 원망이 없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서로 불평하지 말고 서로 대접하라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가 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의 은사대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선물대로 봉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 봉사의 기초입니다. 오늘날 보게 되어지면은 많은 청년들이 교회를 떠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들어보게 되어지면 왜 떠난다고 하냐면은 바로 교회에서 청년들에게 너무나도 과중한 책임을 맡긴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이전에 봉사의 비밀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봉사의 비밀은 무엇이냐면은 맡겨주신 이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봉사다라는 것입니다. <laughs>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의 은사대로 은사대로 각자의 분량대로 은사를 맡겨주셨는데 그 분량에 맞춰서 우리가 은사를 사용하는 것이 바로 봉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절대 가벼이 여기지 말고 사용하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달란트의 비유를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입니다. 이 달란트를 묵혀두는 것이 맡김 받은 청지기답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달란트를 온전히 사용하는 것이 바로 맡겨진 <laughs> 청지기에게 사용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청지기는 은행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맡겨주셨을 때에는 사용하라 라고 이렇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결국에는 공동체가 하나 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가요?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같은 마음을 품게 되어질 때에 바로 이것이 가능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러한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어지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하면은 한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뜬구름 잡는, 잡는 것 같은 이야기 아니냐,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니냐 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권면하고 있는 교회는 바로 이러한 교회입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우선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성도들이 각 지체가 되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은사들을 사용하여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낼 때에 비로소 교회라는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환경과 사정은 다를지라도 바로 하나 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뜬구름 잡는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교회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흐르는 교회가 분명히 이러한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말을 하고 살아가고 또 우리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환경이 다를지라도 모습이 다를지라도 가치관이 다를지라도 우리의 머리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같은 마음을 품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흐르는 교회가 바로 그러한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런 감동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예배, 예배에 하나님의 감격이 나타나는 예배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듣기 좋은 말씀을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살아있는 말씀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흐르는 교회가 정말로 크기와 규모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교회, 그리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